네, 안녕하세요. 수노름 수능교육센터 대치지점 센터장을 맡고 있는 임태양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준비한 문제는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 유월 십구 번에 나왔던 삼 점짜리 문항입니다. 이 문항을 준비한 이유는 첫 번째는, 어, 정답률, 정답률 때문인데, 어, 정답률이 요 십구 번 문항이 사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생각보다 삼 점짜리 문항임에도 불구하고, 어, 정답률이 굉장히 낮게 나왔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정답률이 똑같이 수능 때 십구 번 문제에서 삼각함수 문제가 나왔는데 요 문제가 또 삼 점짜리로 나왔을 때 정답률이 이십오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이런 현상들이 왜 생겨났을까? 그리고 이거 분명히 유월 달에 공부를 했을 텐데 왜 수능 시험에서 정답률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왔는가? 이 문제를 맞춘 학생들도 분명히 틀린 학생들이 많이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어떻게 훈련을 했어야 하는가? 그죠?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틀린 학생들은 필수적으로 이렇게 훈련을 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 그리고 맞은 학생들조차도, 어, 뭐 선택적일 수 있지만, 어, 맞은 학생들조차도 이런 훈련을 해볼 필요가 있다. 어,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세 번째로는, 어, 이런 문제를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고 있다. 어, 그래서 좀 간략하게 이 저희 그 수노름 수능교육센터에서, 어, 어떤 식으로 학생들의, 아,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주고 있는지, 훈련하고 있는지를 좀, 어, 보여드릴까 하고, 음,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센터에서 하는 코칭이죠. 음, 코칭 시간에 하는, 어, 훈련을 어, 저희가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그 문제를 가져와 봤어요. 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함수 sin, 아, 에프엑스는 a sin bx 플러스 팔 마이너스 a라는, 아, 함수인데, 이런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아, 이렇게 줬고요. 가조건, 나조건을 한번 보면 에프엑스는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어, 이거 실수 전체에서고, 나조건은 영과 이 파이 사이에서 이러한 방정식이 실근 네 개를 갖는다. 아, 이런 조건을 줬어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무엇을 묻고 있는가를 봤을 때 A 더하기 B를 구해야 되는데 이 두 개를 뭐 A하고 B를 봤더니 특별한 관계가 없죠. 특별한, 특별한 관계가 없어서 아, 나는 A와 B 이 각각을 구해야겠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조건을 만족시키거나 나조건을 만족시킨다라는 것을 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가조건을 보고 아, 이거는 치역, 이 에프엑스 함수값이 치역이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범위에 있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고, 또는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리고 심지어 아, 이거의 최소값은 어, b는 영향을, b에는 영향을 받지 않을 테니 음, 절대값 a의 마이너스 더하기 팔 빼기 a가 뭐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오케이, 이 최소값일 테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그리고 나 조건을 봤더니 뭐 실근이 네 개 돼야 돼? 그럼 근이 일단 생겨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연역적으로 풀이를 해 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일단 맞췄을 거고, 그죠? 어, 이 문제를 맞췄을 거고, 어, 이렇게 했는데도 틀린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이렇게 했는데 내가 뭔가 불안하다 하는 친구들조차도 사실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아, 나는 이렇게 못 풀었어. 아, 도대체 함수 에프엑스가 너무 복잡해 보였고 어, 이걸 만족시키는 걸 못 찾겠다라고 했을 때 그럼 시험장에서 어떤 식으로 이 문제들을 풀어나갈 것이냐, 어, 그리고 어떻게 연습할 것이냐 라고 했을 때 복잡한 것이 A랑 B가 결정되지 않아서 라는 판단을 하고, 어, 그럼 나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겠다. 그래서 이걸 뭐 나열하고 얘를 조사해서 나는 문제의, 문제 해결의 핵심 원리를 얘를 발견할래. 아하, 얘를 찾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 요, 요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는 아시죠? 제가 방금 이 전 영상에서 찍었던 말, 찍었던 내용인데요. 이게 추론 능력이라는 걸 이제 평가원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나열하기, 세어보기, 관찰하기 등을 통해서 어, 문제의 핵심 원리를 발견하는 능력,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 구체적인 예시. 자, A는 일이고 B는 일일 때 한번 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함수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냐? 자, 에프엑스는 A가 일이니까 sin x 더하기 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맞나요? 그럼 요런 함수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봐야 되니까 어, 이쪽 오른쪽에 좀 그릴까요?
음, 한 칠을 요 정도 잡고, 네, 주기 이 파이를 잡고, 지금 b가 일이기 때문에 주기가 이 파이고 칠에서 시작해서 뭐 팔까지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육까지 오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 음, 여기는 팔, 여기는 육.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죠. 어, 그랬을 때, 어, 난 예시를 하나 들어봤고, 가조건을 만족시키나? 한번 봤더니 뭐 에프엑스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만족시킨다. 어, 좋은데? 이 뒤로 뭐 당연히 더 있고 이쪽 옆으로 더 있겠죠. 나조건은 영부터 이 파이 사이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아, 나조건을 보니 영부터 이 파이 사이에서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에 실근이 네 개여야 되는데 일단 근이 생기질 않았어요. 그죠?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있지만 근은 생기지 않았고, 그렇다면 근이 생기게 만들라는 소리인데, 어, 이 그림에서 근이 생기려면 어, 요, 요, 이 그래프가 X축까지 내려와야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만큼 내려왔다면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을 수가 없다. 즉, 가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니까, 아, 요 최소값이 여기 바로 음, X축과 만나는 순간을 찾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자, 그래서 하, 일단 A가 이일 때 B가 일일 때를 해볼지, 또는 A가 일일 때 B가 이일 때를 해볼지 이제 생각을 하겠죠. 난 이 그래프를 그리면서 아, B라는 것이 주기에 영향을 주고 있구나 라는 것도 만약에 발견을 했다면 B를 일단 고정시킨 상태에서 A를 먼저 바꿔보려고 할 거예요. 물론 교과서에서도 이런 그래프를 똑같이 그립니다. 이런 그래프를 교과서에서 항상 그려보는데 거기서도 B를 먼저 고정시키고 A를 먼저 변화하는 것을 관찰을 해요. 그래서 우선은 자, 두 번째 예시로 난 A가 이고 B가 일일 때 한번 보겠다. 그때의 함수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냐? 이 sin x에 플러스 육이 된다, 이런 거죠. 그럼 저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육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최대가 팔이 될 거고 최소가 마이너스 사, 아니, 사가 되겠네요. 사. 그죠? 사. 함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그런, 그런 걸 봤더니 이제 이걸 바, 그려봤더니 어, 이전의 그래프 일, 일일 때의 그래프와 어, 이, 일일 때의 그래프를 비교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비교했더니 어, 최대값은 변하지 않는데 최소값이 또 떨어졌습니다. 몇으로? 사로 떨어졌죠. 사로. 오케이. 난 최소값을 떨구는 게 목표였는데 비교해보니까 이게 떨어지고 있고, 그렇다면 A를 좀 더 키우면 얘가 더 떨어질 수 있을 텐데 어느 정도까지 A를 설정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뭐 A를 삼일 때를 해볼 수도 있고 또는 뭐 사일 때 좀 육에서 이까지, 육에서 사까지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이가 떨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나는 뭐 A가 이쯤에서 한 사 정도에서 조사를 해볼까 하고 추측을 했어요. 사 정도에서 뭐 닿을 수도 있으니까. 그랬더니 함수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냐? 사 sin x 더하기 사 이렇게 나옵니다. 이 그래프를 듣고 다시 한번 사에서 시작을 하고 음, 마이너스 사니까 어, 여기 딱 닿네요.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구나. 어, 근이 하나 생겼다. 오케이. 가조건은 아까부터 만족하고 있었고 나조건에서 근이 생겼다. 근이 생겼으니까 A가 사인 것으로 어, 확정이 되나? 여기서 시험에 정답을 맞추는 데 있어서는 이 정도까지만 해도 답을 맞게 해주지만, 만약 정당화하고 싶다면 아까 말했던 요 함수의 치역의 범위 그리고 최소값, 그것을 아까처럼 뭐 절대값 A에 마이너스 절대값 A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당화 과정을 거친다면 어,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맞나요? 어, A가 오일 때를 조사해 볼 수도 있기는 한데 음, 그, 그렇다고 해서 뭐 모든 자연수 A에서 정당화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네, 음, 아까처럼 절대값 A에 더하기 팔 빼기 A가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래서 이때 이렇게 된다면 A는 아, 사보다 어떻게 돼요? 작거나 같구나. 아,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정당화를 해야 된다. 이거는 공부할 때는 항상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를 찾으러 가야겠죠. 어, 아까 나 여기서 어, 공부했어. 요 흰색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흰색 함수 그릴 때, 아, 이거 주기를 B가 나타내고 있으니, B가 이제 변화를 주고 있으니, 하나, 하나 정도만 더 예시를 들어보고, 어, B가 이일 때를 들어보고, 어, 정말로 아까처럼 이게 딱 주기가 절반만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뭐 문제를 뭐 눈으로 탁 봤을 때 그게 보일 수도 있지만 안 된다고 가정을 하고 사 사인 이엑스 더하기 몇이 되죠? 사 이렇게 되니까 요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그랬더니 주기가 아, 파이가 되네. 그럼 여기에서 한번 생기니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서 근이 두 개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오케이, 알았다. 얘가 b가 이일 때는 영부터 이 파이 사이 안에, 그러니까 주기가 파이가 되기 때문에 두 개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렇다면 b가 삼이거나 사일 때 얘는 세 개 또는 네 개가 되겠다. 그럼 근이 네 개이려면 오케이, b가 사인가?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a가 사고 b가 사일 때를 마지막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자, 얘는 함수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 사 사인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 이 그래프는 자, 그래서 이렇게 주기가 이분의 파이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랬더니 근이 몇 개가 생겨요? 아, 네 개가 생기는 걸 확인했다. 오케이, 나를 만족했네. 그럼 A는 사고 B가 사여서 정답은 팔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이때도 근이 네 개를 갖는 경우가 뭐 B가 사일 때만 있는가, 뭐 이 정도를 확인해 보시면 정당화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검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B가 점점 더 커졌을 때 어, 뭐 당연히 개수가 훨씬 더 많아질 거고요. 그죠? 어, 자연수이기 때문에 B가 육일 땐, 아, B가 오일 때 또는 육일 때 개수가 다섯 개, 여섯 개가 된다. 그 앞으로는 이 근이 네 개를 갖는 경우에 자연수 사는, 아, 자연수 B는 없겠구나 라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사실 이 문제가 추론을 요구하는 문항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해를 요구하는 문항이긴 한데 어, 그게 잘 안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 또는 이 문제를 통해서 내가 추론 문항을 풀 수 있다면, 풀어야 한다면 어떤 식으로 연습을 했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린 거고요. 해본 거고요. 어, 이 문제를 풀고 나서 수능 십구 번을 보세요. 이 문제는 사실은 딱 봐도 추론 문항이기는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던 친구들은 아마 수능 십구 번을 맞췄겠죠. 음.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열심히 해 나가서 내가 추론 능력이 많이 키워지고, 뭐 또는 뭐 이런 조사하는 능력, 조사했을 때, 어, 핵심 원리를 발견하는 능력들이 커진다면 이천이십 학년도, 어, 이천이십 학년도에 몇 번이었죠? 이게 네, 구월 이십일 번. 그렇죠. 아니네, 이십일 학년도네. 이십일 학년도 구월 이십일 번. 그러니까 역대 그 수원 삼각함수 그래프를 소재로 한 추론 문항, 그러니까 추론 능력을 평가하는 문항 중 가장 어려웠다라고 불리우는 문항입니다. 뭐 수원 전체에서 이게 제일 어려웠다고도 얘기를 해요.
요 문항까지도 사실 이렇게 음, 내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보고 그 안에서 조사해서 핵심 원리를 발견하려고 한다면 어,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금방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음, 한번 보- 풀어보시고 어, 어떤 이런 문제도 어, 같이 한번 훈련을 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반응이 있다면, 뭐 댓글이 있다면 제가 저 문항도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